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우리 묵모닝 친구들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또 이렇게 묵모닝으로
반갑습니다.
그래, 아우.
만나게 되네요.
네, 우리 토요일 주일이 지나고 월요일이 되었어요. 우리 목사님 주말 동안 뭐 하셨습니까?
주말에 바빴습니다.
아,
네.
우리 친구들 생각하느라 바빴습니다.
맞습니다.
아, 네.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어제나 오늘도.
아, 이나 밤이나 어제나 오늘도. 네, 우리 오승영 전도사님은 주말에 뭐 하셨나요?
주말에요? 전도사님은 주말에 우리 친구들 생각하면서 우리 선생님들 생각하면서 네, 열심히 기도하면서 보냈습니다.
아,
네, 우리 친구들 생각하고
아,
네.
기도하면서 네.
기도하면서. 네. <laughs> 네.
전사님 어제 뭐 하셨죠, 주말에?
뭐 하셨죠?
저는 주말에 저도 <laughs> 다른 대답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우리 친구들 생각도 했고요. 또 우리 친구들 생각도 했고요. 또 책도 많이 읽고 또 네,
독서왕.
독서, 독서.
그다음에 온라인 예배도 또 열심히 드렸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온라인 예배 드렸는지 궁금한데 우리
어,
네.
친구들 온라인 예배 소년부 예배 드렸나요?
네, 우리 영상으로 예배 열심히 함께하고 있죠, 우리 친구들.
우리 묵모닝 친구들 열심히 아마 하고 있을 겁니다, 아마.
네.
네.
아, 좋습니다.
아린이가 벌써부터 네, 주일 예배 드렸다고 이렇게 대답을 하네요.
네.
가은이도 드렸다고 하고 재민이, 동균이, 주은이, 하음이, 하윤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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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유빈이, 주훈이, 보이, 보영이, 성렬이, 하연이 다 드렸다고.
네, 들었어요. 네네.
와, 너무
아,
아, 너무 멋있어요.
멋지네요.
좋아, 좋아.
아, 멋있습니다, 멋있습니다.
이거 한번 불어줘야죠. 아니, 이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이제 오리 소리가 나.
거꾸로 아닌가요?
네.
거꾸로인데.
네, 자. 이러고, 네.
아, 이상하네.
우리 시작하기 전에 먼저 추첨을 하고 시작할까요?
아, 그럴까요?
네, 네.
아, 진짜.
네.
우리 친구 먼저 간 친구들, 네.
아, 저희 먼저 그 전에 우리 지난주에 함께
네, 네.
지난주 금요일 날.
또 묵모닝 간다 우리.
아, 맞아요. 지난주에 먼저 간 친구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제 많은 친구들 만나고 왔는데 첫 번째, 자, 우리 유빈이 만나고 왔어요.
네, 우리 유빈이 만나고 왔어요.
유빈이, 아.
네, 유빈이 만나고 왔습니다.
와.
야, 그 다음에 자, 우리 또 누가 만나고 왔죠? 자, 우리 태용이도 만나고 왔어요.
태용이도 만나고 왔어요.
태용이.
맞아요, 맞아요.
태웅이,
네, 태용이 만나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 예찬이도 만나고 왔어요.
그다음에 예찬이도 만나고 왔고요.
예찬이도 만나고 왔어요. 자, 그리고
예찬이,
또
또 자, 재민이도 만나고 왔습니다.
재민이도 만나고 왔습니다.
재민이. 네, 재민이는 또 특별히 재민이 또 착용해주는 시간도 있었어요.
재민이.
아, 맞아요.
네, 재민이 이렇게 옷에 착용해주기도 했는데요.
착용씨.
자, 오늘도 가나요?
아, 근데 우리 친구들을 만나면서 개인적으로 큰 감동이 있었습니다.
저희? 네.
우리가 목사님, 전사님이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맞죠?
네, 어떤 감동을
어떤 감동이 있었는지
<laughs>
받으셨어요?
특별한.
감동 안
아, 저희도
네.
받으셨나요?
받았는데 다른 또 감동을 받으셨을 수 있습니다.
아, 네. 목사님의 감동이 또
네.
아니, 묵모닝 간다 하는데 우리 친구들이 언제 오나 앞에서 기다리면서 우리를 너무 반겨주고 너무너무 좋아해주고 그리고 가서 맛있는 차도 먹고 부모님들께서 준비
궁금합니다. 맞아요. 네, 너무 좋아해 주는 게, 네. 네.
대추차. 네. 아, 홍차,
홍차, 아,
홍삼차, 홍삼차,
맞아요.
홍삼차, 홍삼차.
홍삼차,
네,
홍삼차.
맞아요. 홍삼차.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홍삼차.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우리 친구들이 좋아해줘서
저희가 더 행복하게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계속 우리 친구들 묵모닝 안 하고 계속 우리 친구들만 만나러 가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좀 많이 뽑을까요, 목사님?
네. 네, 오늘도 가나요 저희?
네, 오늘도
네.
아, 오늘 좀 월요일인데 좀 쉬나요?
갑니다. 아닙니다. 오늘도 갑니다.
오늘 가야죠. 우리 친구들 만나러 가야죠.
오늘 갑니다. 오늘 갑니다.
갑니다.
네, 갑니다.
자, 뽑아주세요.
네, 뽑아주세요, 뽑아주세요.
자, 제가 먼저 뽑을까요?
자,
네.
자,
잠깐 아직 묵모닝 안 간 친구들 이번 주가 마지막이네요.
네. 네.
아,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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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요즘.
이번 주가 마지막입니다.
자, 그럼 한 명 뽑겠습니다. 저부터.
네.
자,
누구죠? 누구죠?
이름이 두 개가 적혀 있네요.
오, 두 개가 이름이 적혀 있다고요?
두 개, 두 개. 쌍둥이인 것 같아요. 쌍둥이, 쌍둥이. 자,
과연 누구죠?
쌍둥이.
보이 보영이, 보이 보영이.
야, 보이 보영이.
야, 네,
야, 오늘 제일 처음 들어왔어요.
야.
맞아요.
첫 번째로.
1등으로 들어왔어요. 보이 보영이.
야, 보이 보영이
이야.
멋집니다.
멋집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한 번 하나 더 뽑을까요?
자, 두 번째.
네, 목사님 뽑아주시죠.
목사님 뽑아주세요.
자, 갑니다.
과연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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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아, 이 친구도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진짜요? 아, 누군지 궁금하네.
아, 궁금합니다.
누구죠? 아리네!
김아리!
이야! 우리 끝나고도 또 뽑으실 거죠?
야,
끝나고
네,
또
뽑습니다.
뽑습니다. 네, 끝나고 뽑도록 하겠습니다.
뽑습니다. 네, 아직 실망하지 마세요.
뽑습니다.
아직 실망하지 마세요.
네, 아직 실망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 묵모닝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성경책이랑 매일 성경 들고 왔죠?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우리 묵모닝에 또 다른 아이템 있지 않습니까?
아, 있죠?
아,
아, 아이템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배지에 이어 또 다른 아이템이
배지에 이어서
이어서 또 다른 아이템이 있어요.
있습니다.
네.
맞아요.
또 다른 아이템은 언제 소개하죠?
지금 뭔지 공개되나요?
아닙니다.
아, 지금 아닌가요?
끝나고 바로
끝나고.
끝나고 공개가
네.
네.
됩니다. 자, 너무 기대가 뭘지도 궁금합니다.
예.
궁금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그거를 아직도 소장하고 있어요. 그 아이템을 이렇게 보관을 하고 매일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오, 와, 야,
아, 진짜입니까?
진짜입니다. 이렇게 딱 꽂아서 가지고 있어요.
아,
진짜로. 네.
뭐죠?
아, 궁금하네요.
궁금해지네요. 우리 지금 물음표
아, 네.
좋습니다.
물음표 유진이 민주 막 궁금해하고 있는데요.
궁금하지만 안 알려줄 거지.
네, 마지막 시간에 끝날 때
<laughs> 네, 마지막에 알려줄 거지. 네.
네.
발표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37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네, 에스겔 37장 1절에서 15절.
네, 우리 오승영 전도사님께서 읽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스겔 37장 1절에서 15절. 자,
네, 우리 친구들과 함께 15절인가요?
네, 1절
네, 15절까지.
37장 1절에 15절.
37장 1절에서 15절.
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멘.
이르시되.
아멘.
아멘.
네, 아, 너무
야, 이거 뭔가 살아 있습니다.
네,
네,
말씀이.
말씀이
말씀이 살아있는.
야, 이게
범상치 않습니다 오늘.
아, 범상치 않아요.
예.
뭐 저 해리포터 저리 가랍니다.
맞아요. 오늘 뭐
네.
뭐 뼈가 삐그덕삐그덕 막,
네.
뼈 이야기가 너무 많이 나와요, 목사님.
네,
네.
아, 뼈 보신 적 있나요, 목사님?
뼈 있습니다. 본 적 있습니다.
어디 뭐 보셨?
등뼈 감자탕, 뼈,
아, 등뼈
아, 등뼈
뼈다귀, 뼈다귀,
감자탕.
감자탕.
아,
개뼈다귀.
아, 개뼈다귀, 개뼈다귀.
개뼈다귀.
네, 네,
등뼈 감자탕
네.
아, 등뼈 감자탕
진짜 좋아하는데요.
네.
등뼈 감자탕.
네.
좋아합니다.
저 치킨뼈 많이
치킨,
아,
봤습니다.
치킨뼈.
치킨뼈.
네, 치킨뼈 많이 봤습니다.
아, 닭뼈, 닭뼈. 맞아요, 맞아요.
네.
BHC.
아, BHC.
BHC 뼈.
아, 이거 특정 이거 브랜드 언급해도 괜찮나요?
비띵띵, 비띵띵.
네.
아, 네.
네.
네, 네.
B, B, D, D.
BDD, BDD 뼈 많이 봤습니다.
<laughs> 네, PPL 아닙니다. PPL 아닙니다.
아, 저도 개뼈 따고는 진짜 많이 본 것 같아요.
네.
네.
아, 또 개 키우시잖아요.
이제 개 키우는데 개 뼈를 진짜 많이 먹어요.
그래서 개벽다구를 봤다고요?
아니, 그 개 말고요. 이렇게 뼈, 인공뼈를 많이 봅니다.
<laughs> 아, 네. 아, 많이 보시는군요, 뼈.
아, 오늘 말씀에 뼈가 정말 많이 등장해요. 목사님.
그러니까요.
뭐 대충 세보니까 10번 넘게 등장하는 것 같은데요.
네, 20번은 넘을 것 같아요.
네, 뭐 뼈가 살아 움직이고 뼈가 들어맞아서
네.
반복하면 뭐죠? 성경에서
중요한 거죠.
네, 중요하다.
중요하다는 거죠.
뭔가
주목해서 봐야
그렇죠.
의미하는 것
됩니다.
계속 거기
같아요. 뭔가를 의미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안에 하나님의 뭔가 의도가 있으시다는.
의도가 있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집중해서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집중해서. 네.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오늘 말씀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어디로 데려가고 계시는데요. 어딜까요? 여기 보면 1절에 나와 있어요.
네.
골짜기 가운데로 데리고 가세요.
골짜기. 네.
골짜기 가운데.
네, 그런데 거기에 뭔가 엄청나게 많아요. 뭔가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뭘까요? 한 글자.
뭐죠?
뼈가 많이
뼈.
뼈. 아, 여기서 뼈가 나오는군요, 이제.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무서울 것 같아요.
맞아. 분위기가 약간 어두워요.
네, 침침한 약간.
어둡고 무섭고 분위기가 뼈만 있다.
뼈 산더미. 유진이가 대답해.
네.
뼈 산더미.
맞아. 뼈가 산더미 있다. 한번 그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뼈.
머릿속에. 뼈가 많다.
네.
그 안에 죽음.
동물뼈도 아니고 사람 뼈.
아, 사람 뼈.
약간 공동묘지 느낌도 날 것 같고요.
아, 그렇죠.
뭔가 황폐한 전쟁터의 느낌도 날 것 같고요.
네. 밤에 공동묘지 한번 가본 적 있으세요?
저는 한 번도 가본 적 없습니다.
저는 산을 지나가는데 무덤을 지나가는데 무덤 있는 곳만 지나가도 너무 무서웠어요.
아, 그렇죠.
그런데 이 뼈가 가득한 곳에 지금 가 있다.
오싹하겠는데 이거.
네네.
예, 이거 굉장히 분위기 심상치 않습니다.
오늘 분위기 무겁나요? 아, 네네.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계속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이렇게 말해라 라고 하시면서 명령하셨는데 뭐라고 명령하셨냐면요. 말라버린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라고 외치라고 말씀하셨어요.
말씀을 들으라고.
네. 그냥 말씀도 아니고
이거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귀도 없는
죽었는데 뼈 여기 해골을 엄청 엄청 했어요.
맞아요.
엄청.
네.
그 말라버린 맞아요.
귀도 없는데 죽었는데 어떻게 들을 수 있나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먼저 이 마른 뼈가 대체 뭘까요? 마른 뼈가?
마른 뼈.
마른 뼈. 이 말라버린 뼈가 대체 뭘 의미할까요? 그냥 뼈를 의미할까요?
마른 뼈. 되게 오래된 죽은 지 오래된 뭔가 뼈인 것 같은데요.
한번 11절에 답이 나와 있는데요.
마른 뼈.
이 뼈들은 뭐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우리 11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우리 예찬이랑 유진이가 이스라엘 족속이라고. 아, 맞아. 우리 친구들 잘 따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뼈가 이스라엘 족속이라고 말해요.
네.
그런데 이 이스라엘 족속들이 오늘 보니까 마음이 말랐고 또 소망이 없는 상태라고 그래요.
없어졌다.
왜 소망이 없죠?
지금 에스겔이 포로로 잡혀있는 때에 기록되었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있죠? 우리 첫 시간에 함께 나눴었는데
아마 포로로 잡히면서 저 같았으면 왜 하나님이 우리를 안 도와주시지 이 생각 좀 했을 것 같아요.
지금 예루살렘도 지금 어떻게 됐죠?
황폐됐고 다 무너졌고
황폐했고 그리고 하나님도 저기 멀리 계신 것 같고 안 계신 것 같고
안 계신 것
우리 기도 안 들어주시는 것 같고
그리고 우리는 지금 노예 상태고 포로 상태고
그렇죠. 네.
힘든 상태.
그러니 살아도 산 게 아니죠.
산 게 아니죠.
그러니 진짜
소망이 없을 것 같아요.
말라버린 상태.
말라버렸고 소망이 없고 거의 그냥 끝난 인생.
맞아요.
삶의 의미가 없는
하나님과 단절되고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인생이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야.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끝났다. 끝났다.
끝나버렸다.
네네.
왜 그렇게 됐을까요? 왜 그렇게 소망이 없어졌을까요?
하나님을
네, 하나님을 와, 맞아요.
떠난 거죠. 네.
죄를 지어서 또 하나님 떠났어요.
하나님 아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다른 걸
다른 것을
않는.
사랑하고, 맞아요.
사랑했죠.
하나님 아닌 다른 걸 사랑하고 우상 숭배하고 죄를 짓고, 그래서 결국엔 마른 뼈처럼 소망이 없는 상태가 된 것 같아요.
네.
훌쩍 말라버린.
결국 이 마른 뼈는 그런 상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의미하고 있네요. 그런데 이 마른 뼈가 어떻게 됐나요?
지금?
어떻게 됐나요? 오늘 마른 뼈
지금
네.
그냥 있지 않았어요. 마른 뼈가.
뭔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움직임이 있습니다. 움직임이 있습니다.
뭔가 있어요. 이거
움직임이 있습니다. 근데 그 움직임의 시작이 또 있습니다.
맞아요.
원인이 있습니다.
원인이 있어요. 이 마른 뼈가 살아나는데 이 마른 뼈가 어떻게 살아나는지 그 원인이 있어요.
네네.
4절 말씀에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이야, 마른 뼈가 뭘 들어서 살아났어요? 뭐였죠?
여호와의
여호와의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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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보니까 또 뭔가가 생각납니다.
뭐?
뭐가 생각나시죠?
아담이 하나님의 뭐로
생기.
하나님 흙으로 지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명
하나님 말씀으로 지어주시고, 와,
생기, 그렇죠. 생기가 들어가서
살아나게 하셨죠.
와,
살아나게.
생명을 주셨죠.
생명이 살아나.
비슷하네요, 비슷하네요.
생기를 넣으리니.
비슷합니다.
네,
예.
맞습니다. 생기를 불어넣어서
이야, 오늘 마른 뼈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 생명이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살아나게 됐어요.
그렇죠. 네.
엄청 다이나믹한 말씀이네요. 오늘 뭔가.
맞아요, 맞아요.
네.
말씀이 들어가니 놀라운 일이 생기네요.
네.
7절부터.
네.
아멘, 아멘. 말씀이 들어가니까 뭔가 놀라운 일들, 마른 뼈들이 서로 연결되기 시작하고 일어나기 시작하고 다시 살아나기 시작해요.
소망이 없는 데서 소망이
소망이 생겨나고,
생명이 있
생기고, 생명이 없는 데서
생명이 살아나고, 굳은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그렇죠. 죽은 뼈,
마른 뼈
마른 뼈 어떻게 되죠?
다시 살아나요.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된답니다.
네.
각기춤.
<laughs> 각이죠.
네, 막 연결된다.
근데 다른 뼈가 연결되면 같은 뼈끼리 연결이 되겠죠?
합체, 합체.
네.
네, 5단 합체.
아, 그렇네요. 아니 지금 막 뼈들이 부러져가지고
네. 네.
네.
막 서로 엇갈려 있는데 자기 뼈 자기가
네.
이거
찾아,
자기 뻗어.
자기가
자기 뼈 자기 막 자기 뼈 자기가 합체.
막 잠깐.
오, 야.
근데 뼈들만 연결되는 게 살도 붙어요. 여기 보니까.
아, 이거는 인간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권능,
힘이 하나님의, 아,
네.
능력을 나타내요. 하나님 말씀에.
생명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면 할 수 없는 일이신 거죠.
맞아요. 하나님 능력. 예. 아,
하필이면 왜 마른 뼈예요?
하필 왜 마른 뼈?
하필이면 왜 마른 뼈가 뭔가를 의미한다고 했었죠. 앞에서 이렇게 말을 했는데 뭐였냐면 죽어 있는 상태.
그렇죠. 죽어 있는. 완전 죽은 것도 그냥 죽은 게 아니라 죽은 지 오래된.
죽어 있는 상태. 네. 싹 다 죽어버린. 삐쩍 말라버린.
죽은 지 오래된.
오래된.
오래오래 소망 없고 희망 없고 말라버린.
말라버린.
말라 비틀어진.
이스라엘의 상태를 표현해 주는 게 바로 마른 뼈.
마른 뼈였어요.
네, 마른 뼈.
그런데 그 마른 뼈가 다시 살아나는 게 뭐 때문에?
여호와의 말씀.
맞아요.
네, 말씀 때문에.
네,
근데 목사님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좋아요. 그죠? 그런 게 뭐죠?
뭐가 그렇죠?
<laughs> 뭘
뭔가
네.
갑자기 뜬금없이 훅 들어오지 마세요. <laughs>
뭔가 이렇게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되살아남이 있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하나님 말씀이 있는 곳에는 생명이 살아납니다.
살아나는. 네.
네.
묵모닝 하면서 우리 아이들이 뭔가 이렇게 신앙적으로 성장하고 또 활기가 넘쳐나는 거는 사실 묵모닝 때문이 아니라 묵모닝 안에 있는 말씀 때문에.
네. 네. 말씀 때문에. 맞습니다. 하나님 말씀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묵모닝 끝나고 그냥 바로 잠들면 안 되죠. 목사님.
잠들면 안 됩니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네, 또 뭐 해야 되죠?
우리 친구들 말씀 이렇게 묵모닝 끝나면 다시 한 번 더 말씀 보고 말씀 묵상 큐티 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말씀 보고
지금 하나님께서 에스겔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뼈인데 하나님 왜 이걸 우리에게 지금 읽으라고 하셨을까요? 오늘날에 마른 뼈 있나요, 없나요?
있어요. 마른 뼈 있어요.
오늘 있는 다
오늘날에 마른 뼈
오늘날에도 마른 뼈가 있습니다.
네.
살았으나
죽은 자.
죽은 것 같은.
죽은 자.
있어요.
죽은 자. 바울 아저씨가 성경으로 말씀으로 적은 구절이 있죠.
맞아요. 있어요.
뭐죠? 산부인과에서 제일 좋아하는 말씀. 네. 어디죠?
에베소서.
에베소서.
네.
에베소서에 보면 우리 한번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에베소서 말씀. 에베소서 2장 1절 말씀.
네.
오, 유준이가 에베소서 잘했어요.
네, 2장 1절 말씀.
2장 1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뭐라고 돼 있죠? 우리가 살았다고 아니면 죽었다고.
죽었어요.
이미 우리는 모두가 죽어 있다고.
죽어 있었어요.
죄 때문에 죽어 있었어요.
그렇죠. 허물과 죄로 죽었다고.
이미 죽어 있는 우리를
살리셨다고. 맞아요. 이미 우리는 죽었대요. 마른 뼈, 마른 뼈.
네.
우리.
네.
근데 우리를 어떻게 살리셨죠? 하나님의 말씀.
네.
말씀이 곧
예수.
요한복음에 나와요. 요한복음 1장에 나와요.
요한복음. 이번에 또 요한복음 1장.
요한복음에.
요한복음 1장. 1장 또.
요한복음에.
1장에 나옵니다.
네.
한번 제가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1장.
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14절 또 한번 읽어보면 좋겠어요.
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그러면 오늘날 우리는 마른 뼈 같은 우리는, 죽은 우리는 어떻게 살 수 있나요?
말씀이신
예수님.
예수님을 통해서 맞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믿음으로써 우리도 다시 살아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네.
그러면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믿고 만날 수 있나요?
그러게 어떻게 믿고 만날 수 있죠, 목사님?
말씀이죠. 말씀을 읽어야 되죠. 말씀을 읽지 않고 그냥 게임하면 알 수 있나요?
최고의 방법.
알 수 없습니다.
게임을 통해서 말씀하지 않으세요.
음식점에 가려면 알 수 있나요?
알 수 없습니다.
아니요.
알 수 없습니다.
왜 우리가 말씀을 읽어야 되는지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나와 있네요. 오늘.
오직 성경 말씀을 통해서만 우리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사복음서.
말씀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말씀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예수님이 이야기해요. 성경책은. 그죠?
저도 가장 뜨거웠을 때가 말씀을 많이 읽었을 때.
네. 말씀을 많이 읽었을 때. 그래서 우리가 또 시작합니다. 뭐죠? 묵모닝 끝나고 난 뒤에.
네, 나면
묵모닝 끝나고 맞죠? 우리 친구들이 너무 아쉬워하죠. 묵모닝.
네. 엄청난 순서를 저희가 준비하고 있죠. 엄청난 시간들을.
이제 맞죠? 묵모닝이 1단계.
네, 1단계.
2단계가 또 준비되어 있어요.
이제 심화 과정.
아, 심화 과정.
심화 과정.
묵모닝 심화 과정.
네.
선착순으로 또.
아, 선착순인가요, 심지어?
네, 네. 이번엔 더 집중해서.
네, 선착순으로만.
뭔가 있습니다.
선착순으로.
와, 그러면은
마른 뼈 살아나는 전략, 작전.
네.
네.
근데 여기 오늘 말씀 보면 마른 뼈가 살아나는 것뿐만 아니라 군대가 돼.
오, 군대.
어떻게 보면 이제 2단계는 예수님의
아, 예수님의
군대가 되는.
군대가 되는.
군대, 군사.
예수님의 군사가 되는 군사 훈련.
하나님의 말씀으로 군사 훈련이네요.
네. 말씀으로 하는 또.
네, 맞아요.
우리 군사로 우리 친구들 초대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 사모하는 마음 있는 친구들은 이제 이번 주 금요일 날 광고하고
오세요.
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군대로 초대합니다.
오세요.
기대가 됩니다.
네.
근데 군대는 아무나 오지 못하죠.
기대가 됩니다.
맞아요.
네.
선착순입니까?
선착순.
군대 들어갈 때 저도 잘렸어요. 한 번 떨어졌어요.
잘렸어요.
못 들어갔어요.
그냥 달리기 잘하면 됩니까?
두 번째 때. 아니요, 막 여러 가지 잘해야 돼요. 막 헌신된
헌신된 사람이
그렇죠.
사람들.
왜냐면 힘들기 때문에.
군사로 섬길 수 있습니다. 네.
네.
진짜.
각오한 자에게.
그래, 그렇죠.
네. 끝까지 달려가는 사람에게.
끝까지 할 수 있는 자에게. 좋습니다. 우리 묵모닝 친구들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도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묵모닝 친구들.
그렇죠. 네. 네, 좋습니다.
네. 오늘 말씀 한번 정리 한번 해볼까요?
네.
마른 뼈는 곧 죄로 죽은 우리들.
이스라엘 백성과 우리들.
그런데 소망 없는 우리들.
소망 없고 죽음. 네.
죄 때문에 죽어버린 우리의 상태, 이스라엘의 상태였는데 그 마른 뼈들이 살아난 건 뭐 때문에?
네. 네.
여호와의
여호와의
말씀 때문에.
말씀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어떻게 알 수 있다?
말씀을 통해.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통하면 예수님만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것까지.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럼 말씀 읽어야겠네요.
아, 읽어야 되죠.
읽어야 돼요.
안 읽으면 안 되겠네요.
읽고 묵상하고 되새기고 필사하고 암송하고 그리고 그 말씀 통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군대로 만들어 주십니다.
맞아요. 저 요즘 하고 있는 거 있어요.
뭐죠?
작지만 새벽 예배 때마다 말씀 한 절씩 외우고 있어요.
네.
한 절씩 외우고 있어요.
아,
오, 오늘은 어떤 말씀 외우셨죠?
오늘은요.
요한복음 3장 16절 빼고.
<laughs> 창세기 1장 1절도 빼고.
오늘은 그 말씀 외웠어요. 왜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며, 이 말씀 외웠는데 그 뒤는 또 생각이 안 나요.
아니 오늘 말씀에 딱 필요한 말씀을.
네. 네.
맞아요.
그 말씀 외웠어요.
와, 멋있어, 멋있어.
맞아요.
네, 좋습니다.
혼과 영과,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기억나는데 나중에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이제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우리가
네,
네네.
마무리해야 됩니다. 이제.
네, 우리 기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말씀을 읽을 때 우리의 사랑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고 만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말씀의 사람이 되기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마른 뼈가 하나님의 말씀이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들어가니 생기가
죽어버린 마음의 상태가 다시
마음의 말씀 가운데
있고 살아난
살아났던 그 역사처럼
우리의 모습을 보게 하시니
것처럼 여호와의 군대가 된
하나님, 우리에게 여호와의
감사합니다.
것처럼 우리
주님, 아무런
말씀을 우리에게
친구들
소망 없고
허락하여
안에 하나님 아버지
생기가 없던
주시옵소서.
말씀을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좋으신
넣어주시고 하나님
주님 예수 그리스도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아버지 우리 친구들 안에
말미암아 생명을 얻게 하시고
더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예수의 하나님의 군대가 될 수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있도록 역사하여
통하여서 주님 우리를 살리게 하시니
하나님, 그 살아있고 활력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있는 그 말씀으로
하나님의 군대가
주님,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에게 역사하여
될지어다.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으로
주시옵소서.
살아나게 하시고
마음의 뜻과 생각을 판단하시고
선포하며 주 예수를 그리스도로
군사로 성장할 수 있는
다시 살아나게 하시는 그
영접하며
주님 귀한 능력을
말씀이 우리 안에
우리 아이들
허락하여
살아있고
아버지 하나님 나라의 귀한
주시옵소서.
활력이 있을 수 있도록
군사로
주님, 우리
하나님 우리 가운데
사용하여
군대가 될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친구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마른 뼈와 같은 우리의 모든 아픔들을 주님의 말씀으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안에서 자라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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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추첨.
네, 추첨이 남았죠 또.
그쵸.
자, 네.
오늘 오승영 전사님 마지막 피날레.
자, 오늘 함께 갈 또 친구들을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뽑았습니다.
누군가요? 뽑았나요? 누구죠? 누구?
어!
아, 너무 너무 제 이름 찾아봤는데 너무 제가
왜? 왜? 봤어요?
이 호대가
너무 기뻐.
아, 자.
와, 너무 많이 기다렸어요, 이 친구.
자, 누구냐면 자, 누구죠?
전혜인 축하합니다.
전혜인 헤이. 네, 헤이 오늘 갑니다.
축하합니다.
오늘 갑니다. <laughs>
네, 네.
자, 우리 이제 마쳐야 될 시간인데 중요한 광고가 있어요.
중요한 광고가 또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 친구들이 이제 점점 점점 이제 우리 친구들 교회 오픈하고 만날 시간이 멀지 않았어요.
네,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 곧 다가오고 있어요.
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 교회에 오게 되면 꼭 5층에서 목사님, 전도사님 만나고 가면 좋겠어요. 그죠?
맞아요.
묵모닝 열심히 했어요.
네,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또 그렇게 인사하면서 우리
네,
너무 보고
친구들
꼭 보러
싶어요.
너무 보고 싶어요.
와주세요.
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진짜
네, 꼭 보러 와주세요.
그래 꼭 인사해 주세요.
보고 싶어요. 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이템.
네, 또 숨겨진 아이템이 발표가 되죠, 다음 주에. 아, 내일.
아, 시간이 없습니다. 내일 해야 됩니다.
네.
네, 오늘 시간 없습니다.
아이템 발표하겠습니다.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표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발표가 하나 더 있습니다.
뭐죠?
네.
혹시라도 나는 지금까지 빠지지 않고 묵모닝에 들어왔는데 나는
아, 그래요.
아직도 뽑히지 않았다.
아직도 뽑히지 않았어요.
아직도 뽑히지 않았다는 친구들 지금 바로 채팅창에 네, 누구 누구 누구, 자, 자기 신상 정보를 정확히 적어주세요.
뽑히지 않았어요. 남겨주세요.
소년 몇 부 몇 학년 몇 반, 저 이름 뭔데요?
네.
저 열심히 했는데 아직 저 안 뽑혔어요. 어떻게 된 거죠?
이렇게 남겨주세요.
자, 꼭 남겨주세요.
네.
네, 꼭 남겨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우리 하음이가 내일 오시면 좋겠어요. 아, 저희도 내일 가면 좋겠어요.
네.
네. 자, 우리 경주 누구죠?
자기 본명으로 올려줘야 돼요.
어머님이죠.
엄마 아빠 이름 말고,
자기 변명을 올려줘야 돼요.
네.
그리고 저요 말고 이름 꼭 남겨줘야 돼요.
네. 소년 몇 부 몇 학년 몇 반, 자기 이름 대면서 저 열심히 했는데 아직 안 뽑혔어요 라고 남겨주세요. 남겨주세요.
혜인이, 전성애, 하윤이.
김하윤, 아, 네, 주한이.
네.
자, 우리 그럼 마무리할까요, 목사님?
네네네, 좋습니다.
우리 묵모닝이 간다로 인사하고 바로 또 찾아가 보도록
네,
네, 자기 이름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정확하게 이름만 말고 성까지.
네, 지금 하윤이가 너무 잘해줘서 하윤이, 네, 지금 소년
네.
네.
1부 5학년 1반 김하윤 이런 식으로.
하윤, 이런 식으로. 네, 맞아요.
네,
좋습니다.
네.
자, 우리 묵모닝 간다 인사하면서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자, 묵모닝이
간다!
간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와, 갑시다. Let's go, let's go.
안녕!
갑시다.